윈도우 꿀팁 기능 캡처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윈도우 시작 단추랑 Shift 키 그리고 S를 동시에 눌러줍니다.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캡처를 해보겠습니다. 윈도우 시작 버튼 그리고 Shift 키 S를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는데 여기서 이렇게 드래그를 한 다음에 캡처를 해줍니다. 그리고 나서 문서 편집하는 곳으로 가셔서 컨트롤 V를 눌러주시면 방금 캡처했던 게 이렇게 나타납니다. 블로그 화면에서도 컨트롤 V 눌러서 이렇게 그대로 넣을 수도 있고요. 카카오톡 화면에서도 컨트롤 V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클립보드에 저장된 거를 보실 수 있고 전송을 누르시거나 아니면 이 상태에서 엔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캡처한 게 이렇게 보내집니다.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심화 과정으로 나아가면은 이 세카이라는 거랑 리리티비 그리고 여기 그림 그리고 이거를 네 가지를 캡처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캡처하시고 다 윈도우 로고키 Shift S 눌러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마지막으로 눌러주십니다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화면이 클립보드에 저장된 셈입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카카오톡 채팅방으로 오신 다음에 윈도우 로고키 V를 눌러주시고 요거를 눌러주십니다. 그리고 전송, 그리고 이 이미지를 보내고 싶으시면은 다시 눌러주시고 전송, 이런 식으로 클립보드에 저장된 것도 볼 수 있고 원하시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전송할 수 있습니다.